이거는 뭐냐면요, 마블링이 하나도 없죠.
음.
예.
황소고기예요.
음.
황소요?
예.
황소, 숫소.
근데 영화 그 워낭소리 있죠.
음.
네.
워낭소리 보면 소가 막 일을 하잖아요. 그런 소들은 되게 질기죠.
음.
음.
제 기억으로 제가 어렸을 때 먹었던 고기는 대부분 황소였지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.
예, 예.
옛날에는 대부분 암소는 이제 새끼를 놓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안 잡고
네.
음.
대부분 파는 고기들이 숫소 고기들을 많이 팔아서 지금도 그 기억이 좀 있는데 한번 고기를 먹거나 굽거나 이러면 그 육향이라고 있잖아요.
네, 예.
예.
그런 게 굉장히 진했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네.
보시면은 앞전에 봤던 그림하고 완전히 다르죠.
예.
그리고 딱 보면 질길 것 같죠. 근데 하나도 질기지가 않습니다.
음.
제가 전국 다니면서 많은 소고기를 먹어봤지만 가장 좋아하는 소고기가 이 고기거든요.
어?
그리고 한 보름 정도 숙성을 시키기 때문에 또 연하고 특유의 향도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지금 황소고기를 드셔보신 적이 있으세요? 황소를 먹게 되면은 아, 그 전에 먹었던 고기랑 이 고기가 이렇게 다르구나. 그러니까는 맛에 있어서는 뭐가 최고다는 없어요. 그러니까 내 취향에 따라서 이 최고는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.
음.
그래서 한번 제가 오늘 준비를 좀 했습니다.
어, 고기를요?
오.
예.
어머나.
아니 근데 되게 마블링이 좋았던 고기가 아니어서 막 되게 막 빨리 먹고 싶고 그런 건 좀 없네요. <laughs> 왜냐면 황, 아까 마블링이 너무 없어서 황소고기는.
갖고 온 거는 그래도 마블링이 참 좋네요.
황소고기 중에서도요.
예. 이거는 진짜 황소개의 투뿔 정도?
어, 저 정도면 엄청, 예, 엄청. 예.
네.
나는 반대로 마블링이 심한 고기는 손이 안, 마블링이 심한 고기는 손이 안 가.
이 육안으로 보기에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던 그 한우하고는 별 차이가 없어요.
네, 별 차이가 없죠.
네.
네.
근데 이제 먹어보면 큰 차이가 있다는 거죠.
네, 그렇죠. 마블링이 좋은 것들은 눈이 먼저 먹거든요. 근데 황소는 코가 먼저 먹어요.
예.
향이 그렇게 좋아요.
향이 좀.
예.
음.
다 고기만 보고 있네요.
뭔가에 홀린
다 고기만. 네. 오늘은 윤희 셰프가 어쩌다 어른 셰프가 되셨어요.
그러면 우리 저 시식을 위해서 나오시겠습니다.
아, 예.
예, 아우.
한번 좀 시식을 좀 해보시고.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역시 아, 이 향이에요.
그죠.
이 향이에요.
오, 향 되게 좋다.
이 향, 이 향이야. 이게 고기야.
뭔가 조금 더 묵직한 느낌.
음.
우와.
아, 진하네요.
드세요, 드세요.
야, 진짜 진짜 오래간만에 먹어.
자, 한번 드셔보시죠.
음.
어떠세요, 서태화 씨?
진짜 갑자기 타임머신을 타고 어릴 때로 간 것 같아요, 지금. 아, 정말 정말 이 부드럽고
어, 너무 맛있다.
마블링 같은 건 필요가 없어요.
네.
근데 생각보다 안 질긴데요.
음, 부드러워요.
그죠?
고소해요.
네, 그래요.
네.
그 기존에 제가 이제 막 좋았던 마블링보다는 기름이 더 적어서 그런지 고기 맛을 완전히 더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아니 근데 진짜 씹으면서 그냥 입안에 그냥 고기 이게 빵 느껴져요.
그죠, 그죠. 예.
난 고기야 이게 그냥 입안에서 빵 느껴지는 게 뭔가 막 너무 부드럽지도 않고 너무 질기지도 않은데
예. 예.
어, 맞아.
이 입안의 풍미가 장난이 아닌데요?
그럼요.
그리고 육질이 확실히 뭔가 약간 딱 봤을 때 약간 질긴 느낌이 있긴 한데 또 씹었을 때랑
그래요, 맞아, 맞아.
씹는 맛이 있잖아요.
씹는 맛.
씹는 맛.
그래서 그냥 목, 목으로 넘기고 싶지가 않아요.
그러니까.
좀 더 오래오래 갖고 있, 있고 싶어요.
찾아가는 서비스를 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
여기 계신 영희철수 분들 땡 잡으신 겁니다. 빨리 사야 될 것 같은데요?
빨리 우리 맛없다가 다시 얘기하자.
아, 예. 나만 먹을래요.
그러니까 맛없다고 얘기해야 돼.
이거 뭐냐면은 설도예요.
음.
아.
설도가 어디냐면은 소가 이렇게 있으면은 엉덩이 쪽 있잖아요. 엉덩이 네. 쪽을 감싸고 있는 살이거든요. 음. 보통은 이제 우리가 어디 가서 불고기감 주세요, 아니면은 국거리 주세요 이러면 이 부위를 써요.
음.
근데 저는 이걸 어떻게 먹냐면은 스테이크로 먹습니다.
오.
이 스테이크를 그냥 먹는 게 아니고 그냥 먹으면 좀 질겨요. 근데 이거를 김치냉장고에다가 한 진공을 해갖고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보관을 합니다.
아.
그러면 이게 숙성을 시키는 거거든요.
예.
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그 채끝 스테이크 못지않게 되게 맛있어요. 요것도 어떻게 공부했냐면 산지 다니면서 숙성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, 집에서 해도 되겠구나. 해갖고 집에서 한번 실험적으로 한번 해봤죠. 그랬더니만 진짜 맛있게 되더라고요. 이게 왜 좋냐면은 보통 우리가 채끝 같은 경우에는 뭐 좋은 데 가서 사면은 백 그램에 한 만 팔천 원, 뭐 만 칠천 원 그래요. 근데 얘는 육천 원이면 사요.
그래서 제가 이거 갖고 뭐까지 해봤냐면은 육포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.
음.
오.
뭐요?
우리가 육포를 만든다고 하면은 간장칠하고 뭐 하잖아요.
예.
근데 지금 고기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예전에는 도축을 해서 소비처까지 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냉장 시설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잡내가 많이 날 수밖에 없었어요. 그러니까는 간장이나 다른 그 한약재 갖고 향을 덧칠해 갖고 그 향을 지우는 거였거든요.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냉장 시설이 있기 때문에 가정용 그 건조기에다가 한 육십오 도씨 세팅해 놓고 한 열두 시간, 여섯 시간만 말리면 진짜 육포가 돼요.
어.
근데 육포가 되면 되게 속상해요. 왜냐면 제가 일 킬로그램를 넣었는데 나온 거는 한 이백오십 그램.
작아져서.
<laughs> 그래서 육포가 비싼 이유가 그래요.
아.
그러니까는 지금 소고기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요. 등급은 그렇게 중요치가 않아요. 어떻게 보면은 내가 어떤 맛을 좋아하는지가 더 중요한 거거든요.